엉터리 정치가 뭔지도 모르고 미치는 영향도 모르고 나 대표한테 갖다 줘가지고.
그런 데 대해서 대응하지 않겠습니다. 전략공천은 내가 있는 한 없습니다.
당 바깥에 다른 당 대표하고 합의를 했다? 이것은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다.
뭐 내가 혼자 다 한 것처럼 현기환 수석이 반대라는 표현은 나는 기억이 없습니다.
예, 지난 며칠간 새누리당에서 나왔던 말, 말, 말들 여러분 쭉 들어보셨습니다. 상당히 긴박하게 돌아갔죠. 총선에서 당은 누구를 어떻게 공천할 건가? 이 문제였습니다. 백 퍼센트 국민들이 공천하게 하자. 방법으로는 전화를 걸어서 뜻을 묻는 방식, 즉 안심번호 국민공천제가 좋겠다. 이게 김무성 대표의 주장이었고요. 절대 안 된다. 총선에서 이기는 후보 내려면 전처럼 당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점수 매겨서 공천 줘야 된다. 이게 친박계의 주장입니다. 여기에다가 청와대까지 나서서 김무성 대표 방식은 안 된다. 조목조목 반박을 하면서 이번 주 내내 거의 뭐 전쟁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젯밤에요. 김무성 대표 측 인사와 청와대 인사가 비공개로 만났답니다. 상황이 좀 달라진 걸까요? 친박계 홍문종 의원 직접 만나보죠. 아, 홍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홍문종입니다.
어젯밤에 김무성 대표 측 인사하고 청와대 인사하고 만났다면서요.
네, 뭐 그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예, 해결의 실마리를 좀 찾은 겁니까?
네, 뭐 김무성 대표께서도 우선 티에프팀에 넘겼으니까 이 문제에 관해서 뭐 안심공천제를 비롯해서 어떤 문제에 대해서도 대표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자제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예, 예. 음흠.
그리고 이제는 티에프팀에서 어떤 결론을 도출하든 그 도, 도, 도출한 결론을 가지고 앞으로 어, 우리 공천제도, 공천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걸로 봐서 제가 보기에는 이 문제에 관해서는 일단 봉합이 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예. 예. 이제는 티에프, 특별기구로 뭐, 저 어떤 권한이 넘어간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이세요.
듭니다. 네, 그렇게 하기로 한 겁니다.
그런 거죠.
네.
근데 뭐 어쨌든 뭐 특별기구로 넘어갔어도 근본적인 문제, 즉 공천룰에 대한 소신은 양쪽 다 변함은 없으신 거죠?
아, 공천에 대한 소신은 뭐 양쪽 다 변함이 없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변함이 없습니다.
변함이 없으신 거죠. 아, 근데,
예, 상위, 상향식 공천하자는 거니까요. 예.
근데 홍 의원님, 이 당의 공천 문제를 놓고 청와대가 이건 된다, 저건 안 된다, 조목조목 반박을 하면서 사실 갈등이 확 불거진 건데 이렇게 청와대가 개입하는 게 이게 맞는 겁니까?
네네. 네. 아, 청와대가 개입했다고 생각하기보다는요. 뭐, 청와대와 여당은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만, 수레의 양바퀴고요. 우리가 정부를 책임지고 여당을 책임지기 때문에, 이, 여기는 우리가 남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런데 그 안심공천제에 관해서는 당내에서도 폭넓은 그런 공감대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어허.
그것이 이제 청와대가 공식적으로 어떤 입장을 내놓기보다는 청와대의 구성원 중에 한 분도 거기에 뭐 그분이 하신 말씀이 사실은 우리 당에 있었던 분들이 하신 말씀을 그대로 반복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예, 예. 근데 그걸 그 조목조목 반박을 당원이 하시는 것이나 혹은 뭐 선관위가 문제제기하는 건 이해가 되지만 청와대가 그것도 곧바로 나서서 하는 건 이건 뭔가 그림이 좀 희한한데요.
네. 네, 청와대가 무슨 공식적인 성명을 발표한 것이 아니거든요. 청와대도 여당의 일원의 한 사람으로서 이러이러한 문제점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걸 그게 이미 청와대에서 얘기하기 전에 이미 당에서 그 얘기가 폭넓게 의견 교환이 됐던 거고 의견 수렴이 됐던 거기 때문에요.
예.
청와대가 개입했다기보단 청와대 후, 후, 청와대 한 분이 의견을 개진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예. 제가 사실 이 질문을 지금 왜 드리냐면, 어, 지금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오늘자 중앙일보 기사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목이 이렇습니다.
네. 못 봤습니다. 예.
이번 공천에서 청와대가 챙겨야 할 참모가 최대 열여섯 명이란 얘기가 돌고 있다. 이게, 이게 제목입니다.
네.
그러니까 공천 줘야 하는 참모가 열여섯 명이란 얘기가 나돈다는 건데 이 사실인가요?
네. 글쎄요, 그, 뭐, 저도 모르는 일이고, 그건 소설, 소설 아닌가요?
<laughs> 소설입니까?
<laughs>
근데 오늘자 중앙일보를 보면 국회 주변에서는 그런 말과 함께 명단도 떠돌아다닌다.
네.
이런 얘기가 나오던데요.
예, 국회 공천할 때마다 명단 많이 다 떠들고 다니지 않습니까? 저 십구 대도 그랬고, 십팔 대도 그랬고, 그랬는데요. 그 명단이 맞은 적이 있나요?
예. 아,
뭐, 그냥 전, 아, 뭐, 전부 추측 기사를 쓰는 건데요. 뭐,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는 거고, 또, 이게 정치하는 집단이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자기 정치적인 욕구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표현하는, 표현하는 그런 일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대통령 주변에 계시고 청와대에 있다고 그래서 특별히 역선택을 받아야 될, 역차별을 받아야 될 일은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미 공천 할 사람을 정해놓고 그분들은 무조건 공천 준다.
예. 예.
이 얘기도 뭐 맞는 얘기는 아닙니다.
아, 역차별받을 이유는 없지만 그렇다고 미리 지금 그들 위해서 자리 만들기 위해 이런 갈등이 벌어지는 건 아니다. 이제 이런 말씀이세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까? 아, 근데 사람들이 자꾸 지금 전략공천 때문에 이렇게들 다투시는 거 아니냐.
네.
이런 얘기들을 사실은 하거든요.
네.
이 시중에서는.
예, 제가 이제 사무총장을 지냈기 때문에요. 저희 당헌 당규가 상향, 상향식 공천제도거든요. 이거는 거스를 수 없는 대세입니다. 이게 어느 뭐 힘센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뭐 당 대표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만 당 대표께서 누구를 찍어 눌러서 공천해라 이런 시대가 아니거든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상향식 공천, 우리 당헌 당규에 있는 상향식 공천제도를 가지고도 충분히 당원의 그리고 국민들의 뜻에 맞는 후보를 공천해낼 수 있, 있는 거거든요. 제가 저 아니 우리 유정복 시장, 우리 남경필 도지사, 원희룡 도지사 이분들 다 어떻게 했습니까?
예.
상향식 공천을 했지 않습니까?
음.
그러나 자세히 내용을 살펴보면 그분들이 맨 처음부터 출마하겠다는 거 아니거든요.
예.
저희 당에서 간절히 요청하고 또 당에서 여러 가지 그, 그 그분들이 그 후보가 되기 위한 여러 가지 조치들을 취해서 그분들이 당에 제일 맞는 후보 또 우리 국민에게 제일 그 공보로서 역할을 잘할 수 있는 후보를 우리가 전추해냈고, 지금 국민들이 그분들 얼마나 당에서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고 선택했습니까?
아하. 예. 그 말씀은 예, 결국 승리를 위해서 그리고 국민을 위해서 좋은 후보 뽑기 위해서는 전략공천도 필요하다, 필요하다면 필요한 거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또 저희가 예. 그러니까 그거를 전략이라고 생각하면 전략이고요.
예.
상향식 공천제도라고 생각하면 상향식 공천제도인 거죠.
상향식 공천제도고.
예, 그러니까 저희가 원하는 것은 무슨 전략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자꾸 뭐 다른 뉘앙스로 생각을 하셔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굉장히 조심스러운데요.
예. 음흠.
전략적으로 우리가 전략 전술 없이 어떻게 전쟁을 합니까? 우리가 이제, 이제 야당에서는 뭐 아시다시피 지금 뭐 참신을 후보하겠다, 뭐 새로운 혁신안을 내놓겠다, 무슨 그런 이십 퍼센트 전략 공천하겠다 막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예, 예. 예.
저희는 그러면 그냥 지금 있는 그대로 뭐 좀 죄송합니다만은 저를 포함해서 국민들이 정말 과연 좋아하는 후보인가 국회의원한 진영을 가지고 그 저기 야당과 전쟁을 한다면 제가 계속 드린 말씀입니다.
아하.
호남은 어떻게 하고 우리가 여성은 어떻게 하고 청년은 어떻게 하고 그리고 저 사회적으로 좀 소외받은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의정당상에서 얘기할 수 있는 기회는 우리가 어떻게 줄 수 있냐 이 말이죠.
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전략공천이 말이 그래서 그렇지 어쨌든 승리를 위해서 좋은 사람 위해서는 전략공천 있어야 된다는 말씀이신데 그런데 말입니다.
음.
그 장점도 있습니다만 전략공천이란 이름으로 위에서 내리꽂는 거 폐해도 그동안 우리가 상당히 목격하지 않았습니까?
예, 제가 정정을 합니다만 제가 전략공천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린 건 없고요. 우리가 상향식 공천제도를 잘 우리가 활용을 하면 우리에게 필요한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후보를 뽑아낼 수 있, 그게 정당 아닙니까?
예.
그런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다라, 있다라는 거고요.
알겠습니다.
누가 찍어 누르는 시대는 이미 지났다는 말씀을 제가 여러 번 드립니다.
아하.
예.
그러니까 뭐 말의 차이가 좀 <laughs> 지금 있긴 있습니다만 상향식 공천 제도를 잘 활용해서 전략적으로 활용해서 좋은 후보 뽑자 이런 말씀이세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김무성 대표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대표로 있는 한은 한석도 전략공천 안 준다.
네. 네. 네.
그럼 그렇게 되면은 김 대표는 대표직 내려놔야 되는 상황이 될지도 모르는데요.
아니요. 그 상향식, 그, 그분께서 티에프팀에 상향식 공천제도 이거 포기, open primary 이미 포기하신 거 아닙니까?
예.
그리고, 아, 뭐, 아니, open primary라는 게 여당과 야당이 합의해서 할 수 있는 거니까 여야가 합의를 못했기 때문에 이미 거기 전략공천 이미 이십 퍼센트 한다 그래서 open primary는 이미 우리가 의총할 때 그건 포기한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포기하신 겁니까? 아하.
할 수 없다는 거고. 그러면 그거 대신에 그거랑 비슷한 안심전화, 안심전화번호 공천하겠다.
예.
이거는 비슷한 게 아니고 완전히 다른 제도거든요.
계속 다른 거라고 주장하시고 김무성 대표는 비슷한 거라고 주장하시고.
아유, 그거는 비슷한 게 아닙니다. 이거는 인기투표하는 거고요. 여론조사하는 거고, 그거는 실질적으로 투표를 두 번 하는 겁니다. 후보 선정을 위한 투표, 후보 당선시키기 위한 투표, 투표고, 거기는 이 안심번호는 완전히 여론조사지만 거기는 당원이 입당을 안 하면 투표를 못하게 돼 있기 때문에 역선택이 줄어들고요.
예, 예. 음. 예.
그래서 완전히 다른 제도입니다. 예.
그럼 잠깐 제가 좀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의원총회에서 이제 공천을 논, 논의할 당내 특별기구 만든다라고 결론이 났는데 공천 논의기구를 다시 만든다는 얘기는 여야 대표가 합의한 안심번호 공천제는 사실상 폐기라는 얘기인가요?
네.
아니면 그 안심번호 제도 다 포함해서 다시 논의하겠다는 얘기인가요?
근데 안심번호 제도라는 것이요. 우리 당에서 이미 안심번호 제도라는 것을 도, 도입을 했어요. 안심번호 제도라는 거는 우리 공천하는 기법을 얘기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당원 오십 퍼센트, 그러면 일반 시민 오십 퍼센트를 우리가, 에, 에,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씩 해서 예를 들어서 상향식 공천 제도를 한다. 그랬을 경우에 그 일반 오십 퍼센트를 우리가 안심번호 제도 공천 방식으로 할 수 있는.
아니, 그 김무성 대표가 말씀하시는 건 그 말씀은 아니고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백 퍼센트 안심번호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백 퍼센트 안심번호.
그거는 포기입니까? 폐기입니까?
그, 그거는 뭐 포기, 그것도 포함해서 논의할 수 있지만 지금으로 봐서는 아마 폐기가 된 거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폐기가 사실상 된 거다. 김,
사실상 된 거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근데 김무성 대표는 논의를 다 포함해서 하겠다. 아직 폐기 아니라고 하시던데요.
그러니까 논의를 다 포함해서 하는 것이 맞죠.
그런, 예.
그러나 제가 보기에는 그 논의에 들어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만은 실제로 그 안심번호 제도로 공천하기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게 그냥 제 판단입니다.
예. 어,
제 그냥 추측입니다. 예.
그렇게 보세요.
네.
청와대 의중도 그쪽이고요.
글쎄요, 뭐 청와대 제가 이제 특별히 뭐 이 문제에 관해서 저는 상의한 적이 없기 때문에, 예.
<laughs> 뭐 가까운 분이시니까 그러니까 제가 제가 의중 여쭙습니다마는 아닌 것으로 안심번호는.
네네. 어, 아니 그거는 뭐 제가 당정적으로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아마 예, 당원 뜻이 그렇다면, 예.
예. 당원 뜻이 그렇다면 당원들 뜻이 그렇습니까 지금? 다수가?
예, 지금은 그렇지 않은가 싶습니다. 하여간 그러나 이건 티에프팀에서 결정할 일이고 티에프팀은 충분히 이 문제에 대해서 에, 논의가 됐기 때문에 아마 그 안심번호 제도만 가지고 공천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 제가 보기에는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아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음, 이 공천특별기구의 구성을 놓고도 조금 지금 이제 잡음이 있던데요.
네.
통상처럼 당 사무총장이 구성하는 겁니까? 아닙니까?
예, 당 사무총장이 하는 거죠.
당, 예, 예.
그러나 예, 뭐 저도 사무총장이기 때문에 이런 거 뭐 많이 해봤습니다만은 이게 이제 원래 당, 당 사무총장이 하도록 돼 있는 게 아니고요.
예.
뭐 최고위원회에서 당 사무총장한테 권한을 위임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 당 사무총장이 구성하면 그 최고위원회에서 결정하는 게 돼 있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이제 통상적인 경우에는 이 절차가 다 생략되고 사무총장이 합니다만은 중요한 경우에 그 최고위원회가 그래서 최고위원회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어허.
중요, 이렇게 티에프팀 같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경우에는 사무총장이 실무적인 일을 하는 거지만 결국은 우리 저 최고위원회에서 결정하도록 이렇게 있는 겁니다.
예. 어. 제가 왜 여쭙냐면 최고위는 사실상 친박계가 다수고 당 사무총장은 김무성 대표 측근이기 때문에 누가 이 수장이 되느냐, 누가 주도권 잡느냐 굉장히 중요한 문제여서요.
네.
결국은 최고위 거쳐야 된다는 게 홍문종 의원 입장이시네요.
아니, 이제 당헌 당규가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laughs> 어제 청와대하고 김무성 대표 측 만나서 뭔가 봉합이 좀 되는 것 같았지만 지금 말씀 들어보면은 휴전이네요.
예.
이건 봉합 아니고.
아니, 봉합, 봉합이 되는 거예요.
<laughs>
예.
예, 홍문종 의원 만나고 있습니다. 끝으로 제가 한 가지만 좀 더 여쭐게요.
예.
요즘 반기문 총장 뉴스가 자주 등장해요.
네, 네, 네.
대망론 얘기도 공공연하게 나오고.
네.
근데 그분이 외국 사신 게 십 년이 넘고 국내 정치 경험은 전무하고 과연 대선 후보가 될 자격이 있는가?
네.
이 물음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글쎄요, 뭐 지금 국제화 시대에 뭐 외국에서 저 살았다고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을 전혀 모르는 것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어허.
제, 제가 보기에는 뭐 그런 문제로 반기문 후보가 그 앞으로 반기문 후보가 될 자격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 제가 보기에는 좀 지나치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저 개인적으로.
예.
그리고 아니 저희 딸이 지금 서른이 넘었는데요.
예.
예, 시집 가려면 동네에 있는 저, 동네 청년들은 뭐 이, 이 남자도 좋고 저 남자도 좋고 이 남자도 좋고 다 취직이 한번 해보는 거 아닙니까? 제가 보, 예, 아니 그 그거는 우리 저 우리 당 입장에 있어서는 뭐 김무성 대표도 훌륭한 지금 후보 중에 한 사람입니다만은 우리가 반기문 총장님도 그렇고 뭐 여러분들에 대해서 과연 이 당과 국가 민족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분인가, 이미 어, 뭐 국제적으로 이제 인정이 된 분이고 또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는 분들이니까 그런 분들에 대해서 당원들 일각에서는 이런 분을 모셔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아. 예. 어. 예. 시집 가야 되니까 이 남자 저 남자 좋, 좋다는 평판의 남자들은 다 만나보는 게 맞다.
그래서 예, 근데 아 그렇죠. 그리고 그분이 진짜 실질적으로 우리 사회가 될 자격이 있는가, 그리고 정말 우리 집안에 맞는가, 뭐 이런 것들 생각해 보는 것처럼 예, 이미 뭐 여러 가지로 그 장점이 있는 그런 좋은 분들은 한번 한 번쯤 저희가 이렇게 생각해 보고 이런 분들을 모셔다가 과연 우리 우리 저 <laughs> 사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겠어요?
음. 음. 어. 예. 예. 알겠습니다. 생각해 보시니까 어떻든가요? 평, 이렇게 좀 간을 보시니까.
아 저는 뭐 그 저희가 뭐 미국에서 같이 학교도 다녔고요.
예.
뭐 여러 가지 제가 좋은 장점들을 많이 알고는 있습니다만은 그 그분이 그것을 다 정, 이 대한민국 정치에 잘 이렇게 접목시킬 수 있을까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뭐 깊이 생각해 보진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말씀 듣죠. 홍문종 의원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